아유.
수연아, 옷 시장에서 샀어?
나이키에요. 이 씨발년아 족같은 년아. 너는 헌옷 수감해서 옷 입잖아요. 병신 같은 년아. 얼굴도 족같고 씨발 옷 입는 것도 족같으면 짜쳐 있어.
어제 미니상이 노쇼에 열받아서 깜둥이 알타리 노수현 나와 야차 드자 하고 동네방네 소리 지르고 다녔어.
이 씨발년아 족같은 년아. 나한테 지랄이야 족같은 년아. 나이키 마크 안 보이는 씨발년아. 그 아까 전에 누구야 그 새끼. 뭐 너는 꾸며도 뭐 딱히 씨발년. 네 왁군 생각 안 하니? 니는 나처럼 얼굴 걸고 방송할 수 있니? 씨발년아. 아까 말하려다 말았는데. 얼굴이 족같아가지고 씨발년이 지 눈에도 족같게 보이나 보지. 네 얼굴을 왜 나한테 투영을 시켜 이 또라이 같은 년아.
수연이 옷 보고 뭐라 하지 마세요.
죽여버릴래 그냥.
옷에 예민해요.
족같은 년. 씨발년.
인기 채
미친년이 뭐 꾸며도 똑같아. 꾸며도 그래도 이지랄 씨발년아. 짜증나게 그냥. 아까 담아두고 있어서 그거 내가 얘 일부러 얘기 안 한 거야. 병신 같은 년이 얼굴도 못 가리고 씨발년이 이 시간에 직장 가려고 잠도 안 쳐자고 씨발년이 처박혀가지고 씨발 채팅만 치는 씨발.
수연아, 난 아니지.
처박혀가지고 채팅만 치는 씨발년이 뭐가 찌네. 그렇게 왁구가 뛰어나면 니도 얼굴 걸고 하세요. 이 씨발년 아까 전에 뭐 꾸며도 막 그죠? 이 개같은 년아. 족같은 년. 족같은 인생 살아. 너그마 사창가에 팔아넘겨. 너가 호스트바에 팔아넘겨. 이 씨발년아. 족같은 년 알아들었어? 씨발년아. 왔어.
저희 노래 불렀어?
안 불었어요, 오빠 아직.
불렀어?